시와 함께여서 더 행복한 이 밤. 이런 슈밤. 마마무의 딩가딩가. 딩가딩가할래 친구들 모아 한잔 할래. Drink like a like a like a fish. 딩가딩 링가링 노는 게 좋아 예. 딩가딩가 딩가딩가 ice cream 먹으러 갈래 나나나나나 딩가딩가. 유유자적해 여기 방구석에. 언제부터인지 사회와의 거리가 꽤나 멀지. 이 여름이 다 지났네.
왜? 왜?
이런 슈밤. 차가운 땀이 나네. 밤이나 또 낮이나 제자리만 돌고 돌아. 부족해 비타민 D. 아까워요 delivery fee. 하필 완벽하네 날씨. 청개구리 난 원래 집순이야. 내 친구는 날파리고 외로움만 쌓이죠. 해독할 시간이 필요해. 딩가딩가할래 친구들 모아 한잔 할래. Drink like a like a like a fish. 딩가딩 링가링 노는 게 좋아 예. 딩가딩가 딩가딩가 ice cream 먹으러 갈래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1, 2, 3, 4 아니냐?
무슨 뭐야? 이런 슈밤. 1, 2, 3, 4. 네 앞을 봐. 왜 다들 화나 있어? 요즘 너무 삭막해. 그저 달콤한 휴식이 필요해. I need to love myself. All I need is your heart.
O, me, oh, my, ay. 드라마만 정주행해. 드라이브는 못 가네. 찌뿌둥해. 폰게임으로 주행. Time is ticking ticking. Don't hold your breath. 젊은 날이 fade out. 어디 가니 친구야? 쌓인 먼지 털어 우리끼리 걸어. Let's role play. We all gotta get away. 외쳐. 우, 아. <laughs> 뭐야? 이런 슈밤. 딩가딩가 할래? Baby. Do you wanna dance? 오. 아. 이런 슈밤. 우리 같이 딩가딩가 할래? We all gotta get away. 외쳐. 우, 아. 딩가딩가 할래, baby? Do you wanna dance? 우, 오, 우, 아, 나, 나, 나나나, 딩가딩가. 제목 뭐였지?
뭐라고?
마마무의 딩가딩가. 이런 쉬밤.